쫑이 나지만, 쫑이 나지만, 그렇지.
Yes! 오오오!
진짜 행운 당구 친다, 이거.
<laughs> 아니, 왜 사과해요?
사과하시죠.
아, 너무 행운
사과하시죠.
제가, 제가 친 공에 제가 생각한 대로 맞았는데 이게 도대체, 이게 도대체 왜 사과를 해야 될 일인지.
당구잖아. 지금 거의 뺀 거야, 지금. 지금 한 칠십 퍼센트 행운 당구 아닙니까?
노란 공 맞아봐라. 아!
아, 이게 봐봐. 이거 봐.
아! 맞아라, 맞아라.
어, 오케이. 아, 아,
맞아라.
아, 나쁘지 않아요. 어려워, 어려워.
아.
여러분들이 피 튀기면서 싸울 때 저는 차근차근 내려가겠습니다.
어, 정, 너무 정면 내렸다. 아, 어지러워. 아, 아, 현기증.
<laughs>
우와! 나 이거 팔이 안 닿는데 어떡해?
됐다.
아. 야, 나 진짜 팔이 길었으면 좋겠다. 아, 맞으면 다오. 그렇지, 안 맞았다.
<laughs> 자, 시민 씨 뒤로 올라갈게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잘, 잘 봐요, 잘 봐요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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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잘 보시죠. 맞았습니다.
아, 이거 후후 불면 안 돼요.
제가 방송을 위해서 자켓을 안 벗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.
아.
여러분들이 당구를 너무 못 치셔서. 예? 예?
자, 다, 자, 노란 공이세요.
예! 노란 공이었죠?
야!
<laughs>
야, 말을 해줘야지, 그러면!
자, 그럼 제가 다시 흰 공 칠게요.
더 쉬운 공이었네, 더 쉬운 공!
그 집중하셨어야죠.
아...
아,
어, 뭐야, 뭐, 뭐 이렇게 가?
아니야, 아무것도 없어요.
지친다, 씨.
제가 봤을 때 지금 이 흐름은 제가 살짝 에이스! 예? 제가 제일 잘하는 건
제가 지금 온 힘을 다해서 치는 것 같습니까? 온 힘을 다해서 치는 것 같습니까?
이야.
정확합니다, 지금. 일로 보내서 다시 그 다음 공을 만드는 고급 스킬. 아, 뭔가 그냥 겜비내고 이러는 거 아까운데? 나 이기고 있는데 뭔가 하나 더 걸지.
웃기게 치기 어때? 웃기게 치기.
와!
웃기게 치기 어때? 웃기게 치기.
와!
그렇지, 형.
야, 형!
야!
웃긴 표정으로 다음에 쳐야 돼요.
웃김, 웃김 포즈. <laughs> 좋은데, 좋은데, 항상 그러잖아요.
와!
이렇게 셋이 치면 저는 항상 일 등이에요.
맞아.
저는 항상 일 등을 합니다. 오늘도 불변의 법칙이에요. 저기요.
아, 초크 좀 놓으려고요.
<laughs> 조크를 거기서 여기까지 네 손이 다냐고. 돌아가시, 돌아가시라고요.
그죠?
저기야, 저기야.
그죠? 아, <laughs>
<laughs> 이러시면 안 돼.
아, 안 되겠다. 장갑 껴야겠다.
아싸, 못 맞춘다, 못 맞춘다.
공격력 오. 공격력 오 추가.
총 못 맞춘다.
나가. <laughs> 나가.
자, 일로 빠지, 일로 빠져라, 빠져라!
아이템.
자, 세 개.
아, 제발.
세 개. 자, 세 개.
세 개.
지금 네 개째.
여러분, <laughs> 입에 침이 말라나오고 계실 텐데 이런 거 어렵지 않아요.
뭐야?
아, 아, 오, 다행이다.
어, 만난다, 만난다, 만난다.
다행이다.
그렇지!
붙어라!
천지창조!
다행이다!
아!
다행이다! 다행이다! 세 개! 보이십니까? 여러분 보이시나요? 다섯 개, 다섯 개.
아, 진짜 공을 줘도 꼭 이렇게 줘요.
<laughs> 지금 다 들려요. <laughs> 예, 지금 다 들려요.
야.
오.
지금 몇 분 만에 하나 뺀 거예요?
이십, 정확히 이십오 분이요.
아, 진짜 너무 힘들어.
아, 십 분 만에? 십 분 만에? 자, 시우민이 형.
네?
웃긴 표정으로.
웃긴 표정을 하고 어떻게 지 이거를.
할 수 있어요.
아, 그죠? 좋다, 좋다, 좋다.
어, 그거 좋다, 그거 좋다, 그거 좋다. 야! 야! 야!
Non, rien de rien. Non, je ne regrette rien.
야!
한 번 더, 한 번 더.
다음 거!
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! 아, 한 번 더! 자.